싫은데 슈.
여러분, 저 지금 뭐하고 있게요? 지금 오! 붕어들 붕어 수조들이 너무 작아서 짠짜잔! 이렇게 엄청 큰 걸로 새로 샀습니다. 좀 이따가 고기 들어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빨리.
이 물고기.
어, 세 마리. 어, 이렇게 어, 엄청 크죠 얘가. 여러분, 짜잔! 이렇게 와, 수조가 완성됐습니다. 만만이랑 그리고 제가 이름을 지어줬어요. 만, 얘가 대왕이랑 그리고 찡이? 아니 금동이, 어 찡이. 그리고 만만이, 얘가 만, 뭐야 만만이? 아 얘가 만만이구나. 얘가 만만이고 얘가 대왕이, 그리고 얘가
맘마나 뭐하니?
금동이에요.
맘마나 뭐하니?
황금동이. 어항이 커져서 엄청 잘 놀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훈이가 잡아온 우렁도 있고, 그리고 새로운 친구가 있습니다. 짠짜잔! 수초 두 개가 있고 새로운 열대어 친구 세 마리를 데려왔습니다. 이제 수초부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열었어요. 이렇게 하나, 이게 그 자갈에다가 심어줘야 돼요. 오!
자갈이 아니고 돌인데. 됐다.
됐어요. 그리고 또 하나 더.
어, 풀 먹은다. 먹고 있다.
이것도 다리. 이제 새로운 열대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잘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저기에 아주 조그만한 친구들이 있어요. 바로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, 고! 가요. 애들이 지금 붕어들이, 금붕, 금붕어들이 무서워서 다 도망친 것 같아요. 이제 우리 새로운 친구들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잘 살아 얘들아.
싫은데 슈.